호랑이 우렁찬 기운을 듬뿍 받아
강순팔 화순군의회 전의장이 지난 22일 군의회 소회의실에서 화순 대전환을 이루겠다며 화순군수 출마 선언을 했습니다.
충만하기를 기원합니다. 아울러 오는 6월 1일 실시되는 화순 군수 선거에 출마하기로 마음먹었습니다.
강 의원은 지금까지 국민들에게 받았던 사랑과 은혜에 보답하기 위해 출마를 결심했다고 합니다. 16년간의 의정활동으로 국민들의 마음을 잘 파악하고 있어 화순 발전의 밑그림을 가장 잘 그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국민들이 무엇을 원하고 무엇을 바라는지 밑바닥 민심을 어느 누구보다 잘 파악하고 있다고 감히 자부합니다.
광주와의 동복댐 관리 주권을 위해 적벽대전을 승리로 이끌어 적벽을 화순의 최고 관광자원으로 만들겠다고 말합니다.
화순 국민의 자존심부터 회복하겠습니다. 잃어버린 동복의 주권을 탈환하기 위해 광주광역시장과 한바탕 적벽대전을 치를 것을 마다하지 않겠습니다.
2020년 동복댐으로 인해 큰 수해를 입었지만 광주시는 책임 회피에 급급했다며 동복댐 관리권을 화순으로 이양받겠다는 것입니다. 문화로 화순 발전의 초석을 깔겠다는 로드맵도 내놨습니다.
화순읍 도시 전체를 문화예술이 숨쉬는 하나의 커다란 정원으로 조성, 국민 삶의 질을 대폭 향상시키는 한편 지속가능한 발전의 원동력으로 삼겠습니다. 화순에서 무등산을 잇는 케이블카를 설치하여 화순군의 관광지를 더욱 조명하고 새로운 명물로 자리잡게 하겠습니다. 남산을 빛의 공원으로 조성, 화순을 대표하는 랜드마크로 자리매김하겠습니다.
또한 남녀노소가 즐길 수 있는 스포츠 문화시설을 조성하고 만연천을 화순의 청계천으로 개발해 도심 속 문화예술거리로 육성하겠다는 계획입니다.
화순 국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러분의 사랑과 관심 속에 화순 군의원으로서 국민들이 계신 곳이라면 어디나 국민을 주인으로 모시고자 하는 국민이 주인공, 군수는 현장이라는 군정 목표를 정하고 실천하는 군수가 되겠습니다.
강순팔 군의원은 국민이 주인공이며 군수는 현장이라는 군정 목표를 정하고 일조원 화순시대를 완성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를 위해 실과소장이나 읍면장에게 권한을 대폭 위임하고 책임 행정을 구현토록 하겠습니다. 1조 원 화순시대를 완성하여 살기 좋은 화순, 다시 찾고 싶은 화순 건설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군의원에서 곧바로 화순군수로 입성할 수 있을지 화제로 부상하고 있습니다. JBC 뉴스 이종현입니다.